네, 상암동입니다. 푹푹 찌는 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어제 서울의 낮 기온이 삼십일 점 팔 도로 또다시 올 최고 기온을 경신했습니다. 네, 오늘은 서울 삼십이 도로 또 올해 들어 가장 덥겠고요. 대구는 무려 삼십오 도까지 올라서요. 네, 하루 만에 일 최고 기온을 또다시 경신했습니다. 폭염주의보는 점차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. 영남을 필두로 전남과 경기 곳곳에도 발효 중인데요. 무더위 속에 건강 잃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현재 서해안과 내륙에는 안개가 껴 있습니다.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이라 서행하셔야겠고요. 오늘 울산에서는 미세먼지 농도도 높겠습니다. 네, 늦은 오후부터 강원과 경북에 소나기가 지납니다. 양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인데요. 작은 우산 하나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벌써 온열 질환자가 백 명 이상 집계됐습니다. 내일까지는 찌는 듯한 더위가 이어지겠고요. 주말에 비가 오면서 더위는 잠시 주춤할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